미스터 트롯 막내 정동원은 감성적인 솔로 퍼포먼스로 무대 위에서 깊은 인상을 남기며 관객들을 감동케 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의 재능과 보컬 성숙도는 기대치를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맑고 진실된 목소리로 정동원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팬들에게 희망과 위로의 강한 메시지를 전했다. 특히 마지막 곡에서는 동원이 뛰어난 감정 표현력을 선보이며 그 어느 때보다 깊고 의미 있는 무대를 선사했다. 그는 노래를 부르는 것뿐만 아니라 가사 하나하나에 자신의 감정을 담아내며 무대를 감성적인 예술 작품으로 만들었다. 팬들은 동원의 밝고 순수한 목소리에 매료됐지만 무엇보다 감동을 준 것은 멜로디 하나하나에서 뿜어져 나오는 진심이었다. 정동원은 그룹 내 막내임에도 불구하고 트로트 가수로서의 면모를 넘어 잠재력 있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도 입증했다. 그의 성숙한 목소리와 무대 장악력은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다. 그의 미숙함과 그가 매 노래를 통해 전달한 감정의 깊이가 어우러져 그의 무대는 잊을 수 없는 순간이 됐다. 정동원의 능력은 아름다운 선율을 넘어 심오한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한다. 특히 팬데믹이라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의 노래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동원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그와 팬들 사이의 끈끈한 연결고리이기도 하다. 공감과 친밀감을 조성하고 듣는 사람들이 공유되고 격려받는 느낌을 갖게 하는 것은 목소리에 담긴 진실성입니다. 정동원의 솔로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닌 개인적인 감상이 가득한 작품이다. 그는 목소리를 통해 희망의 의미를 되살려 관객들에게 기쁨은 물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격려와 용기를 선사했다. 팬들은 그를 젊은 가수일 뿐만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고 청중과 소통하는 능력을 갖춘 진정한 예술가로 보고 있다. 정동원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음악적 표현력에 있어서 성숙함과 세련미를 입증했다. 그의 목소리는 가사를 전달하는 도구일 뿐만 아니라 감정을 공유하고 희망을 전파하는 수단이기도 하다. 이에 팬들은 그의 앞날을 더욱 기대하게 됐다. 동원이 무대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그의 경력의 디딤돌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 그의 무한한 잠재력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하다. 정동원의 무대는 단순히 공연하는 곳이 아닌 희망의 상징이 됐다. 감성적이고 진솔한 목소리로 팬들의 마음속에 시간이 지울 수 없는 깊은 흔적을 남겼다.